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꾼입니다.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 시간. 오늘 건축할 거는요, 이제 언더 프레쉬에 나오는 이제 아스리엘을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언더 프레쉬에 나오는 아스리엘을 건축할 때 필요한 블럭은요, 파랑색 양털, 눈블럭, 검은색 양털, 주황색 양털, 연두색 양털, 그리고 노란색 양털이 필요합니다. 그럼 바로 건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일단 파란색 양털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이제 다섯 칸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 왼쪽 첫 번째 칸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나머지 칸은 눈블럭을 설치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눈블럭 옆쪽에다가 파란색 양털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쪽에서 다시 대각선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 이쪽에서 반대쪽 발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일단 그건 좀 이따 하고, 그 다음 다시 왼쪽으로 와주셔서 요 왼쪽에 요 파랑색 양털 요쪽에서 오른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요 파랑색 양털 옆 나머지 세 칸을 이렇게 이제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다시 요 파랑색 양털 이쪽으로 와주시고 요 두 칸 중 오른쪽 칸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하나, 둘, 셋 해서 요 눈블럭 위를 전부 다 파랑색 양털을 이용해서 덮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요 덮은 곳 기준으로 이렇게 요 네 칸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요 네 칸 중 왼쪽 기준 두 번째 칸에서 파랑색 양털로 위로 한 칸 해서 이렇게 이제 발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럼 요 반대쪽 발까지 이제 반대쪽 발 이제 요거랑 똑같이 이제 만들고 와서 이제 몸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이제 발 양쪽 다 만들었고요. 그러면서 이제 몸통 돌아와 보도록 하죠. 일단 파랑색 양털 들어주시고 이쪽에 이렇게 발에 이렇게 한 칸 툭 튀어나온 걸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두 칸, 이제 이렇게 이제 세 칸 됐으면 요 오른쪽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나머지 두 칸은 이렇게 이제 눈블럭을 이용해서 눈블럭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요 눈블럭 옆쪽에다가 파랑색 양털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하나, 둘, 셋 해서 이렇게 세 칸 해주시고 요 위쪽 이제 눈블럭 위쪽을 이렇게 이제 파랑색 양털을 이용해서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쪽 맨 위쪽으로 다시 와주시고 이쪽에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쌓아주시고 대각선 위로 두 번, 이렇게 해서 두 칸 올라가 주시고요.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올라가 주시고 요 가운데에서 옆으로 한 칸에서 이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검은색 양털 들으시고 요 위에 요렇게 한 칸 튀어나오게 설치했던 요쪽에 이렇게 머리 박아주신 다음 맨 아래 바라봐 주시고 일자로 쭉 설치해서 요쪽이랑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어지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다음 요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셔가지고 요 손 기준 요 눈블럭 있죠? 딱 요 눈블럭 옆쪽으로 이렇게 옆 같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딱 설치해서 이어주신 다음 요 아래쪽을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<clears throat> 요 검은색 양털 요 왼쪽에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위로 두 칸, 그 다음 이쪽에서 다시 오른쪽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위로 한 칸에서 예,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반대쪽도 이제 똑같이 이제 빠르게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몸통 만들었고 이제 나머지 몸통 어떻게 채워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가운데로 와주시고 요 일자 이렇게 딱 비어있는 요쪽을 이렇게 요 양쪽 이렇게 요 같은 높이를 일자로 이어주신 다음 요 아래쪽을 이어서 이제 검은색 양토를 이용해서 이렇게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맨 아래쪽 기준으로 한 칸 띄어서 주황색 양털로 이렇게 일자 이어주시고 다시 요 주황색 양털에서 한 칸 띄어서 이렇게 가운데로 두 칸 이어주세요. 그 다음 요 검은색 양털 요 맨 위쪽에다가 이렇게 파란색 양털 설치해서 이어주시고 요 이제 가운데 부분 전부 다 이제 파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이제 노란색 양털 들으시고 요 손 위에다가 노란색 양털을 이렇게 한 칸씩 설치, 한 칸 띄어서 옆에다가 이렇게 노란색 양털 설치. 다음 요 이제 요 가운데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노란색 양털 한 칸 설치. 그다음 옆으로 한 칸, 그다음 요 검은색 양털 여기 뚫어서도 이렇게 한 칸. 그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선 위에다가 이렇게 한 칸씩 해주시고 뚫어서 옆쪽에다가도 일자로, 그 다음 요 가운데 위로 올라가서 설치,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여기서 옆으로 뚫어서 이렇게 한 칸, 그 다음 이제 나머지 이제 몸통은 전부 다 요 연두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일단 몸통 전부 다 채우고 와서 이제 마지막으로 머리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일단 이렇게 이제 몸통 전부 다 만들었고요. 그럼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제 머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파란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요 몸통 가운데 있는 요 검은색과 같은 높이에 있는 요 파란색 양털 요쪽으로 와주세요. 그 다음 요쪽에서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이제 두 칸 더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위로 총 네 칸 올라가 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이렇게 네 칸 올라가 주시고, 그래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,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신 다음, 이어서 위로 한 칸, 옆으로 한 칸 가주신 다음, 이어서 위로 두 칸 올라가 주셔서 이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한 칸 더 딱 하면 이제 대충 연결되는 이제 모자 테두리까지 된 겁니다. 일단 요 위쪽에 조금 더 있긴 한데 요건 반대쪽 만들고 하도록 하죠. 일단 똑같이 요 반대쪽 요, 요쪽에 있는 요 검은색 양털 요쪽 같은 쪽으로 와주시고, 여기서 똑같이 대각선 위로 세 번 올라가 주세요. 이렇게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되고요. 똑같이 위로 총 네 칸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오른 왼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올라가 주시고 일, 이, 삼 해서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쪽에 딱 붙어서 반대쪽 바라봐 주신 다음 일자로 이렇게 쭉 설치해서 일자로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, 이제 이쪽으로부터 여기 이제 요 맨 끝쪽에서 한 칸 옆으로 와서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두 번, 두 번 올라가 주시고 이어서 옆으로 한 칸, 그 다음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러니까 일, 이, 삼 해서 이렇게 옆으로 세 칸 가주시고 이쪽을 이렇게 이제 대각선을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이제 이쪽 여기 이제 요 파랑색 양털에서 일, 이, 삼 이렇게 해서 옆으로 세 칸 가주신 다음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 다시 반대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 이쪽에서 이렇게 반대쪽 끝까지 연결해서 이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위에 지금 쓰고 있는 모자까지 전부 다 끝난 거예요. 그 다음 노란색 양털 들어주시고 요 가운데로 와주신 다음 요 가운데를 이렇게 이제 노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자로 쭉 설치해서 연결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 위쪽과 요 아래쪽에다가 연두색 양털 설치, 그 다음 요 옆에 이쪽도 이렇게 연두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마지막에 이제 얼굴 이제 알려드리고 끝내도록 하겠게요. 일단 눈블럭 들어주시고 요 가운데다가 눈블럭 전부 다 채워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요 가운데다가 검은색 양털 설치. 그 다음 각각 맨 끝쪽에서 이렇게 검은색 양털로 대각선 위로 한 칸씩 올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파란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옆에 있는 요 파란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위로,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대각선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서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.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일, 이, 삼 해서 이렇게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시고 위에 세 번째 칸 블럭 빼고 나머지 첫 번째와 두 번째 칸에 있는 블럭은 부숴주세요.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일, 이, 삼 그리고 똑같이 부수고, 그 다음 이쪽에 이렇게 딱 붙어서 반대쪽 바라봐 주신 다음 이렇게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맨 끝쪽에서 한 칸 띄어서 일, 이, 삼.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한 칸 띄어서 일, 일, 이, 삼 해서 이렇게 선글라스. 그 다음 요 아래쪽과 똑같이 여기서 위로 두 칸 가주셔서 아래 부숴주시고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. 반대쪽도 똑같이 일, 이 부수고 다시 이어서 위로 한 칸. 요렇게 이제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모자 위쪽 빈 거 다 채우고 얼굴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눈블럭으로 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스킵하도록 하죠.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자유건축 주제로 잡았던 이제 언더 프레쉬에 나오는 아스리엘 전부 다 건축 끝났고요. 그럼 저는 이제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건축 주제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, 좋은 하루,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빠빠이.